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삼 주차 부동산 이슈픽입니다. 정부의 십십오 대책에도 이른바 옆세권으로 불리는 수도권 상급지에서는 신고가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수 심리는 둔화됐지만 고액 현금 보유층이 시장을 이끌면서 분당과 과천, 광교 등에서 신고가가 잇따랐습니다. 전문가들은 가격 조정이 아닌 거래만 줄어드는 기간 조정 국면에 들어섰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통화량 증가로 인한 인플레이션 회피 수요가 부동산으로 몰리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내년 수도권 주택가격이 이에서 삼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대한건설정책연구원은 착공 감소와 공급 지연 등 구조적 공급 부족이 이어지면서 상승 압력이 유지될 것으로 봤습니다. 반면 지방은 인구 감소와 수요 약세로 보합 내지 일 퍼센트 내외 하락이 예상돼 양극화가 심화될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전세 시장도 수도권은 삼 퍼센트, 지방은 이 퍼센트 상승이 전망되며 전세 매물 감소와 계약갱신 증가가 가격을 밀어 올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편 여야는 정책 토론회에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두고 충돌했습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발 공급 절벽과 대출 확대가 집값 과열을 만든 원인이라며 연말에 강남권 그린벨트 해제 등을 포함한 새로운 공급 대책이 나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십십오 대책은 서민과 청년을 옥죄는 실패한 정책이라며 전면 재검토와 대출 완화, 단기 공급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진보정당들은 보유세 인상을 요구했지만 민주당은 이를 검토하지 않는다며 취득세와 양도세 완화를 언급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정부가 내년 수도권 공공분양 물량을 기존 계획보다 이천 가구 늘린 이만 구천 가구로 확대했습니다. 이 기와 삼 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경기 지역의 물량이 집중됐지만 서울 공급은 천삼백 가구에 그쳐 실효성 논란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발표가 착공이 아닌 분양 계획 수준이라며 시장 안정 효과는 제한적일 것으로 봤습니다. 특히 수도권의 공급 부족 상황을 감안하면 단기 가격 안정 기대는 어렵겠다는 지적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십십오 대책 이후 서울 전월세 시장에서 재계약 비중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는 전체 계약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전세대출 규제 강화로 이동이 어려워지면서 신규 전세 수요가 감소한 영향입니다. 대책 직후 줄었던 전월세 매물은 다시 증가한 반면 매매 매물은 십칠 퍼센트 넘게 감소했습니다. 전셋값은 삼 주 연속으로 상승했고 월세 부담도 이 점 육 퍼센트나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문가들은 거래 부진이 이어질 경우 급한 전세부터 단기 호가 조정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이슈픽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